자, 여러분, 보고방송, 보고방송? 결과 방송입니다. 결과 보고 방송. 과연 오늘 펀치목살 과연 이로치를 잡았을까요? 사실 지금 다크라이 몇 판 했는지도 모르겠고 다크라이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. 어, 똥손 똥계정이 지금 이틀째 아침 레이드 했거든요. 아침 레이드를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약 한 세 시간 정도 차를 타고 있는 거 없는 거 다 찾아갖고 다 도르고. 자, 다크라이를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, 크, 라, 이. 짜란! 혹시 이로치 보이시나요? 이로치 보신 분, 저 보이시는 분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어제 다크라이 싹 다 날리고 남아있던 거 한 열 마리? 그러니까 오늘 지금 아침에 나와서 잡은 게 한 열여섯 마리 정도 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놓친 것도 한 세 마리? 파인샷하고도 계속 똥볼 던지다가 놓친 거 한 세 마리, 한 열아홉 마리 정도 했나? 아, 위에 네 개 빼고 열 마리 정도 남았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무튼 한 열 판, 열다섯 판, 한 스무 판 가까이 한 것 같은데, 어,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거의 스무 판 안, 조금 안 되게 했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뜸을 들이는 거는 이로치를 먹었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야호! 근데 이거 강화해야 되나요? 이로치를 먹었기 때문이지. <laughs> 아유, 자, 운전자 죄송. 네. 자, 이로치 다크라이야. 아, 예쁘네. 일단 이로치 도등에는 성공을 했고요. 과연 요 녀석을 풀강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될지, 아, 참, 아, 참 그런 상황이에요. 아무튼 근데 요렇게 이로치 도등은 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많이 많이 축하해 주십시오. 다른 거 뭐 보고 할 게 없네요. 자, 어, 일단은 뭐 이것저것 많이 잡아놓긴 했지만 알에서 나오기도 하고요. 뭐 했는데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고요. 다크라이 이로치 한 마리 잡고 그 뒤로 그냥 뭐 특별한 거 없이, 음, 네, 잡은 거 없어요. 알에서 나온 것들도 다 저 그런 것들만 나왔고, 음, 없죠? 음, 오늘 점토돌이 아까 하나 먹었고. 자, 이렇습니다 여러분. 드디어 해냈어요. 이틀 만에 아침 시간을, 어, 사용해서 진짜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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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린 결과 이렇게 꽤 많은 장수의 레이드 패스를 쓰긴 했지만 다크라이 이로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자, 저만 혼자 먹고 자랑해서 정말 죄송하고 어, 좀 그렇긴 한데요. 여러분, 여러분들도 오늘은 꼭 이로치 하나씩 잡으시고, 아, 사, 그, 다른 옆에, 옆에 사람들하고 기쁨을 같이 나누시면서 그렇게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상으로 어, 아침 레이드 이 일차 보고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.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모두 안녕.